네, 오늘 추위는 심하지 않겠지만 미세먼지가 또 말썽을 부리고 있습니다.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초미세먼지 수치가 높게 나타나고 있는데요.
네, 자세한 날씨는 기상캐스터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강지수 캐스터.
네, 추위가 풀리면 미세먼지가 찾아오는 것이 이제는 공식이 된 것 같습니다. 대기가 정체되고 중국발 스모그까지 유입이 되면서 공기 상태가 좋지 못한데요. 외출하실 때는 황사용 마스크 꼭 챙기셔야겠습니다. 현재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과 충북, 전북 등 서쪽 지역에서 초미세먼지 농도 나쁨 단계 보이고 있습니다. 중국발 스모그의 영향으로 탁한 대기질은 내일도 전국에서 계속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니까요. 호흡기 약한 분들은 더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. 오늘 전국이 맑다가 점차 구름량이 늘어나겠고요. 한파특보가 내려진 지역을 제외하면 큰 추위 걱정은 없겠습니다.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서울 이 도, 대전 사 도, 대구는 육 도로 평년 수준과 비슷하겠습니다. 내일 오후부터는 찬 공기가 밀려오면서 수요일에는 반짝 강추위가 찾아오겠는데요. 수요일 서울 아침 기온 영하 구 도로 오늘과 비교해 삼 도가량 떨어지겠고요. 한낮 기온도 영하권에 머물겠습니다. 강한 찬바람의 체감 추위는 이보다 더 심하니까요. 따뜻한 옷차림으로 체온 조절 잘해주시길 바랍니다. 일부 호남 지역을 제외한 전국에서 건조특보가 오랫동안 이어지고 있습니다. 불씨 관리 잘해주시길 바랍니다. 날씨 전해드렸습니다.